요즘 그 아이들의 독감이 굉장히 유행을 하고 있습니다. 뭐 A형 독감부터 시작해서 플라즈마 폐렴 등등. 저희 집 아이도 뭐 그런 것들 지금 뭐 알아서 지나가고 있는데요. 뭐 열이 굉장히 많이 납니다. 그래서 일반적으로 여러분들이 알아야 될 부분은 분명 열이 나면은 가서 수액을 맞는 게 좋습니다. 근데 이제 의사들에 따라서는 타미플루를 처방해 주는 경우도 있고요. 그리고 <clears throat> 독감 주사를 맞자라고 권하는 경우가 있습니다. 제가 이 두 개는, 타미플루는 사실상 해외에서는 아이들한테 쓰지 않습니다. 예, 환각 증상 기타 등등으로 해서 옥상에서 뛰어내리는 경우도 많이 있기 때문에 이런 거 권하는 의사들은 좀 거르는 게 좋겠다 싶습니다. 그리고 주사도요, 백신하고 같은 mRNA 방식